분출해서 뻗어나감을 상징한다. 그래서 생육지기라고 한다. 다시 말해서 겨울에 씨앗의 형태로 굳게 뭉쳐있던 양의 기운이 밖으로 터져나오면서 솟아오르는 기운을 상징한다. 그러므로 수오행을 가진 사람들은 목의 기운이 꼭 필요하다. 그렇지 않고 수 기능만 있으면 생각은 많고 행동은 느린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다. 더불어 목의 오행은 나무가 그렇듯이 끝없이 성장하려는 특성을 상징한다. 따라서 목의 오행을 가진 사람들은 의욕, 추진력, 실행력이 강하고 개혁을 추구한다. 한편으로 나무를 보고 하늘을 보고 쏘는 아름드리 나무처럼 지나치게 앞으로만 직진하는 성향이 있다. 따라서 목의 오행이 강건한 경우 이를 통제하는 금의 오행이 있어야 한다. 그래야 쓰임새가 생겨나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다. 그렇게 동량이 되어서 집을 떠받치면서 기둥과 들보 역할을 다하게 되는 것이다. 목의 오행이 적절하면 새롭고 창의적인 활동을 추구하고 곱고 유연하면서 온화하면서 잘 화합하는 특성을 발휘한다. 생기가 없다는 것은 이 목의 기운이 적거나 거의 없다는 의미다. 이 오행이 상징한 소년기에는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자율성과 주도성을 확립한다. 정신의학적으로는 새로운 자극을 받으면 행동이 활성화되는 자극 경향인 자극 추구 성향과 연관된다. 따라서 그런 면에서 살 수 있는 분야가 적성에 맞다. 기획, 제조, 출판, 교육, 디자인, 설계, 문학 분야가 그것이다. 이런 분야들이 생산성, 창의성과 연관되기 때문이다. 화오행, 목으로 생겨난 양기가 더 확산되고 분열되어 생겨난 에너지가 바로 화다. 즉 양기의 아름다움이 최고조에 달한 상이며 화려하게 펼쳐나가는 모습을 상징한다. 목 기운을 바탕으로 무한대 에너지를 생성하고 방출하고 한다. 자연현상으로는 태양 큰 불을 상징한다. 따라서 인간의 속성으로는 능동적, 적극적, 진취적인 면이 높다. 명랑하고 화끈하지만 성급하고 쟁취하는 마음이 강하다. 유형적이고 주목받고자 하는 성향이 강하고 화려한 것을 좋아한다. 탁월한 사회활동 역량을 갖고 있으며 명예를 추구하고 처세술이 우수하다. 지나친 욕심이 많고 충동적으로 일을 시작했다가 포기도 빠를 가능성이 있다. 반면에 사주에 이 화의 애매모호한 것을 싫어하므로 눈앞에 보이는 것만 취하려는 면이 있다. 불이 주위를 환하게 비추지만 내면은 어두운 것처럼 다른 사람 분석하는 영역이 우수하지만 자기 자신을 통찰하는 면은 낮은 편이다. 인간의 주기는 청년기에 해당되는 이 시기의 정신적인 과제는 정체성 확립과 친밀감 형성이다. 정신의학적으로는 사회적 감수성, 연대감과 연관된다. 적성면에서는 분출할 에너지와 유연성을 발휘할 수가 있는 언론, 방송, 홍보, 마케팅 등의 분야가 잘 어울린다. 토오행, 목이 시작한 양기의 탄생이 화오행을 거쳐서 확산되고 분열되면 어느 지점에서는 그것이 더 이상 넘치지 않도록 막는 작용이 필요하다. 즉 화의 분열작용을 멈추게 하고 금의 수렴작용을 원활하게 조정해서 금화의 상징, 즉 다툼을 막아야 하는 것이다. 그래야 에너지의 균형과 조화가 이루어지고 양기의 결실이 생긴다. 그런데 성질이 갑자기 반대 방향으로 변할 수가 없으므로 중간에 이 두 가지 성질을 중화해줄 기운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토다. 그런 의미에서 토오행은 양기가 잠시 쉬면서 머무르고 하는 정자와 같다고 할 수 사주의 토오행을 가진 사람은 결단력과 자부심을 높고 자기 가족의 안위를 보호하려는 의식이 강하다. 허욕이 적고 통솔이 있다. 감정 표현이 상대적으로 적고 속마음 역시 잘 드러내지 않는 편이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선 조용히 행동하면서 중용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한다. 토 기능이 적절하면 심리가 안정적이고 포용력이 있다. 한편 이 오행이 부족하면 타산적이고 의심이 많고 불안정해서 결실을 잘 맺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 인간의 주기는 성장기에 해당된다. 토 오행을 일명 가색이라고 하는데 홍범에 나온 거죠. 석영. 가는 씨를 뿌리는 것이고 색은 걷어들이는 것으로 곡식 농사를 말한다. 그만큼 자기 삶의 결실을 거두려고 노력한 특성을 상징한다고 했다. 정신의학적으로는 이상주의를 추구하는 성향을 측정하는 자기 초월 척도와 연관된다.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는 역량을 평가하는 연대감과도 연관된다. 따라서 사주에 토 오행을 가진 경우 중재하고 조율하는 능력이 우수한 경우가 많다. 조직의 지도자, 협상가, 중개상 등의 적성이 잘 맞는다. 금오행, 화기로 확장되고 펼쳐졌던 기를 수렴하고 수축해서 결실을 맺는 기운을 상징한다. 양기를 수렴해서 음기로 응축시킨 상태이므로 겉모습이 견고하고 단단하다. 수렴, 결실, 가치와 실리 중심을 상징한다. 겉은 단단해 속은 부드럽다. 봄은 만물이 에너지를 표면으로 발산하고 한다. 하지만 가을에는 안으로 잠복해서 고요히 잠들려고 한다. 금은 그런 우주의 기를 상징한다. 자연현상으로 광석, 바위, 보석 등을 상징하고 인간의 속성으로는 결단력, 섬세함과 까다로움 등을 나타낸다. 7.8개의 정신으로 마음먹은 것을 꼭 끝내려고 하는 면이 있다. 정결하고 생활 철학이 분명하다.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는 의리를 지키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 냉정한 면이 있다. 흑백 논리가 강해서 결단이 빠르고 지배욕, 소유욕이 강하다. 반면 남에게 지배당한 것을 싫어한다. 목오행은 부드러운 강함을 나타내면 금의 오행은 직선적인 강함을 상징한다. 금의 기운이 적절하면 강건하고 의리와 결단성이 있다. 또한 활동적인 면이 강하고 솔직함과 도덕성을 가지고 있다. 지나치면 고집이 세고 융통성이 부족해서 인간관계가 폐쇄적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모자람 우유부단하고 결실이 그다지 크지 않다고 본다. 삶의 주기는 중년기에 해당된다. 정신학적으로는 자율성, 지배욕구와 연관된다. 적성으로는 건축, 설계, 금융 등의 분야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 수오행, 지구상에서 가장 먼저 생겨난 기운으로 수렴작용과 친화력을 상징한다. 물은 차갑고 멀리서 보면 어둡고 가까이서 보면 투명함으로 지혜를 상징한다. 한마디로 목에서 생성돼서 화에서 화려하게 발산된 양기가 금기로 수렴되고 수의 오행으로 응축되어 보관된다고 합시다. 생명은 봄에 싹을 틔운 다음에 여름에 발산작용을 거쳐서 가을의 수렴 과정으로 이어지고 마지막엔 겨울 저장하는 수작용으로 마무리된다는 것을 의미하게 된다. 물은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블랙홀과 같다. 즉 수의 응고작용은 생명의 원동력이다. 그런 의미에서 수기는 삶의 원천이 된 에너지고 가장 작으면서 단단하다. 이런 오행을 가진 경우는 생각이 많고 정신세계를 지향한다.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유연성이 높아서 어떤 상황에서도 적절한 적응 능력을 발휘한다. 물의 속성처럼 자유자재로 개방적이면서 활달한 사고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 이해심과 도량이 넓어서 인정이 많아서 쉽게 손해볼 수 있다. 혼자보다는 어울려서 하는 일을 더 선호한다. 이 수 기운 적절하면 온화하고 창의성이 높다. 지나치면 인색하고 감정 기복이 많을 수가 있다. 부족하면 융통성이 없고 낭비하는 속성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 삶의 주기로는 5년기에 해당된다. 따라 자기 통합의 과제에 연관되며 휴식과 안정이 중요하다. 한편으로는 자기만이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측면이 강해지는 것을 경계한다. 정신학적으로는 풍부한 감수성, 자기 초월, 연대감 등과 연관된다. 적성으로는 종교, 철학, 심리 등의 분야가 맞는 경우가 많다. 고문이나 참모 등의 역할에도 영향을 발휘한다. 이 다섯 가지 특성은 앞서 말했듯이 고착된 것이 아니며 행으로 변한다. 즉 명리학은 명의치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한다. 자기를 알고 거기에 따른 합당한 노력을 통해서 한 걸음 전진한 것이 기본 사상인 것이다. 명리학은 절대 결정론이다. 앞에서 기술했듯이 자신의 잠재 역량과 특성을 잘 이해해서 보완해야 할 것을 보완하고 성장시켜야 할 것을 성장시키면서 자신 특성이 더 균형과 조화를 이루도록 도움을 주는 합니다. 아이들이 갖고 태어난 유연성과 융통성은 대단히 강하다. 신체만 그런 것이 아니라 마음도 그러다. 마치 거대한 보물창고와도 같다. 따라서 그것을 부모 편견과 선입견으로 잘라낼 것이 아니라 아이 성장을 지켜보면서 발견하고 키워내는 과정이 필요하다. 비견, 육친론은 형제, 자매, 친구, 동료를 의미, 형제, 동료 부분을 상징한다. 육친론에서는 독립적이고 주체적으로 행동하는 성향, 자신의 생각과 신념을 중시하는 자존적인 성향, 겁재, 육친론에서는 남매 경쟁자를 의미, 육신은 비견과 비슷하나 보다 경쟁적이고 승부욕이 높아 반드시 뜻을 이루고자 하는 성향이 강함, 남의 일에 간섭을 잘하는 특징이 있다. 인간관계에서 좋고 싫음이 분명하다. 사주팔자지에서 인간과 같은 오행을 비겁이라고 한다. 비겁은 인간관계에서 형제, 동료, 친구를 상징하고 심리학적으로는 경쟁심을 의미한다. 이때 나와 같은 오행을 음양을 가진 비견과 동료다. 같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른 겁재는 경쟁자를 뜻하는 경우도 많다. 특성을 살펴보면 비견 모두 권위에 저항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자기 신념을 중시하는 특성이 있다. 다음 사주를 보면 비겁이 발현된 사자를 보자. 이 사주의 일간 음의 토인 기토다. 그러나 사주팔자에서는 음의 토인 기토, 축토, 미토가 모두 비견이고 토 오행은 같으나 음양이 다른 양의 토인 무토, 진토는 겁재에 해당된다. 이것처럼 사주에는 비견이 3개, 겁재가 2개가 있다. 그런데 지지에는 해수가 오행인데도 편재가 아니고 정재가 되는 것은 명리학에서 심층적인 이론인 지장간에 의한 것이다. 지장간은 지지에 드러낸 천간의 기운을 말하는데 깊은 내용에서 이 책에서 자세히 다루지 않는다. 단지 자수해수 5와 4화는 표면적으로 양수, 음수, 양의화, 음화지만 일간과 관계 볼 때는 음양이 달라진다는 것만 전하도록 하겠다. 정신학적으로 보면 비겁 오행이 많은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경쟁심이나 시기심이 많다. 형제들 간의 경쟁심도 마찬가지다. 이 과정에서 부모 경쟁심을 건강히 키워주면 아이들은 서로 경쟁하지만 함께 잘 성장하는 비견이 된다. 그렇지 않으면 서로가 상대방의 것을 뺏어가는 겁재의 특성을 갖는다. 부모들이 가정에서 쉽게 형만도 못한 동생만도 못한 놈이라는 표현을 쓰는 경우가 있다. 하지만 오행 흐름만 봐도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있다. 그런 말들이 자녀의 경쟁의식과 질투심만 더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이런 경우 비겁의 장점인 독립성, 자존감, 주체성을 더 키워주는 방향으로 교육을 하는 것이다. 인간관계에서 경쟁심이 아닌 윈윈의 정신을 갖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하다. 형과 동생이 같이 협력해서 할 수 있는 놀이를 하도록 도와주면서 협동심을 키워주는 것이다. 정관은 직장 상사를 의미, 여자 경우는 배우자, 남자 경우는 아들을 의미, 사회적인 적응 능력 상징, 도덕성, 모범성, 공명성, 정의감, 공익정신, 보수성, 원칙성, 책임감이 됐다. 이 특성이 지나치면 원리 원칙을 고수하면서 관용과 이해가 부족해질 수가 있다. 편관은 정관이 없는 경우 남자 사주에서는 아들을 의미하고 <clears throat> 여자 사주에서는 배우자를 의미, 육신론에서는 용기, 과감성, 위협심, 투지와 인내, 권위의식, 명예욕을 상징함. 이론보다 행동으로 해결하는 성향이 지나치면 타협을 모르는 강경한 태도를 볼 수 있다. 군인이나 법관 등의 권위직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사주에 자신을 통제하는 특성 관성이다. 일간이 음의 목인 경우 같은 목으로 목을 극하는 금오행이 있으면 편관, 양의 금오행이 있으면 정관이라고 한다. 다음 사주의 주인공은 초목의 작은 나무, 잔디의 상징은 을목이다. 따라서 목을 극하는 금의 오행이 관성인데 일관 같은 음양을 가진 금은 편관, 일관과 다른 음양을 가진 금의 오행은 정관이 된다. 정관은 자신을 다른 관점으로 평가하고 비판하고 늘 옳은 길로 가려온다. 편관은 이와 달리 통제 성향이 자신보다는 주위 사람에게 간다. 자신의 자긍심을 키우는 방편으로 주위 사람을 통제하려고 하는 것이다. 정관의 장점은 도덕성, 기획성이고 명예와 신념, 정의와 정직과 원칙을 고수하는 것이다. 또 원칙주의적인 성격이 있어서 업무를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수행한다. 또 사회규범도 잘 준수한다. 따라서 그런 점은 개발하되 자칫 정관이 지나칠 때 원리 원칙을 고수하는 데서는 답답함과 경직된 사고를 보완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아이에서 하나의 상황에서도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어서 사고 유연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한다. 또 도전정신이 강하다. 결단한 바를 반드시 실천하는 모습을 보인다. 판단력과 결단성이 우수하다. 그런 장점을 키워주되 올바른 수평관계를 배워나가도록 도와줄 필요가 있다. 집권의식, 투쟁심이 지나치면 상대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관성이 강한 아이들은 지나치게 자신을 돌아보고 절제하는 성향이 나타나는 성향이 있다. 정신의학적으로 자신을 성찰하는 초자아 힘이 강한 경우다. 따라서 누구나 자신은 사람은 실수할 수가 있음을 알려주는 것이 좋다. 아이 작은 실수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자세 또한 필요하다. 우리가 성장하는데 적절한 유의도 있고 자기 성찰도 필요하다. 그러나 이것이 지나치면 남이 뭐라고 하기 전에 스스로를 절제함으로 생각, 걱정 많고 일을 시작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겨날 수 있다. 그리고 반대로 남에게 통제력을 행사하려고 들면 강한 지배욕구를 충돌을 빚을 수가 있으며 균형을 잘 맞추도록 한다. 정의는 부모, 특히 어머니를 위해 육신론에선 지혜, 학문을 상징, 기록성, 보수성, 양심, 전통을 중시함, 생각은 많아 행동 느린 편, 인수가 약하면 끈기 갖고 조급한 성향을 뜀.
편인은 부모, 특히 어머니를 의미. 육신론에서는 순간의 발상력과 재치, 직관력을 상징, 상상력, 추리능력, 임기응변이 뛰어남. 내면을 사색이 깊어서 종교인, 의사, 예술가, 배우 등의 직업에 종사하는 것이 좋음. 인수는 정인과 편인을 하는데 정편인은 일간과 음행이 같은 오행에서 뿌리가 되는 오행을 말한다. 인수는 편인보다 범위가 넓은 학문을 상징한다. 정인의 장점은 이해력과 흡수력이다. 또 의무, 절차, 순서를 중시하는 성향을 보인다. 편인이 공모하기도 한다. 교육적 역량도 뛰어나고 예술 방면의 재능을 보인다. 그러나 이 특성이 지나치면 자존심과 고집이 강하고 이색하고 이기적인 성질을 띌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또 인수는 나를 보호하고 지지해주는 존재다. 사주에 인수에 해당되는 오행이 아였거나 있어도 도움이 안 되는 경우 흔히 부모와 근본적인 자비심이 약한 성격적인 특성과 연관되는 것이 더 정확하다. 인수의 오행이 튼튼한 경우 쉽게 낙담하지 않고 위기의 순간도 목이다. 따라서 인수는 수의 오행이 된다. 연주와 월주가 계수가 을목과 편이 아니고 정인이 되는 것은 지장간에 의한 것이다. 사주 안에 인수가 없으면 기본적 자비심이 없으며 마음이 불안하고 공허심이 강하며 자신만의 세계에 사로잡혀 살게 된다. 부모 과잉 보호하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세상 무서운 줄 모르는 한편으로 심정적인 열등감에 사로잡히는 것도 반대로 늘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서 학문의 길을 가는 특성을 보인다. 식상은 나의 기운을 가져가는 존재로 인간관계에서는 자녀를 뜻한다. 식신은 여자에게는 자녀, 의사에게는 환자, 교사에게는 학생, 사업가에게는 직원 등 아랫사람이나 자신이 돌봐줄 존재를 의미. 반려동물 또한 해당. 육신론에서는 감성적인 감각적인 부재람, 지나치면 자유분방하고 자기중심, 발명, 교육, 제조, 생산, 음식, 과학 등에 관련된 직업, 의식주를 중심으로 하는 사업의 능력을 보임. 상관은 여자에게선 자녀, 의사에게는 환자, 교사에게는 학생, 사업가에게는 직원 등 아랫사람이나 자신이 돌봐줄 예술적인 소양이 뛰어남, 직감이 뛰어나고 언변이 화려함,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린다. 직원과 다한을 실험, 조직생활보다 프리랜서가 성향이 더 잘 맞을 수가 있다. 전문직에는 예술. 부모라면 누구나 내 기운을 모두 쏟아부어서 손상시키는 존재가 자녀라고. 딸 식상 몸 화오행의 식신 역시 아니라 상관의 인연을 같은 자본주의 사회는 식상, 특히 식신이 축배이게 한다. 재물의 오행을 창출한 능력을 뜻하기 때문에 사회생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 상관이 강하면 언행이 예리하고 개성에서 자기가 바라는 것을 이루는 욕구, 인간관계에서는 자녀와 남자의 경우 자기를 극하는 관오오행이 아들을 뜻한다. 그런데 여자의 경우는 자기의 것을 가져간 식상이 오행이 자녀를 상징한다. 아무래도 모성을 가진 여자들이 자식을 위해서 더 희생하고 그런 면을 상징하는 것이 아닐까 싶다. 그럼 식상이 없다고 해서 자녀가 없는 걸까? 그런 2차적인 분석은 앞서 다뤘듯이 잘못된 것이다. 다만 식상이 없으면 표현이 부족할 수 있다. 이는 임상에서도 입증된 내용이다. 재성은 일간이 극하는 오행으로 재물을 상징한다. 편재는 나와 음행이 같은 오행으로 대단히 큰 재물의 양을 뜻한다. <clears throat> 정재는 나와 음양이 다른 오행으로 나의 행동을 구속하는 면에 있어서 대개 직장생활로 얻어진 재물을 의미한다. 다음 사주의 주인공 한여름의 계열의 예리한 칼날에 비유할 수가 있다. 육친론에서 정재는 아버지를 의미, 남자의 경우는 배우자, 검소하고 전략에 능한 수리력과 계산 능력, 현실 적응력이 우수함, 실천력이 우수하고 이게 목적으로 하는 일에 끈질기게 노력하는 상황, 이에 타산이 분명하면서 안정성을 추구함, 근면하고 성실하다. 편재는 육친론에서 아버지, 남자의 경우 배우자, 재물에 대한 집착과 집념이 있다. 판단력과 응용력이 우수함, 기회를 잘 포착하면서 도전적이다. 금오행이 극하는 오행은 목이므로 이 사주에서 목의 오행이 재성이 된다. 일간과 같은 음양의 금오행을 편재, 일간과 음양이 다른 금오행을 정재라고 한다. 이 사주의 주인공은 편재와 정재가 다 있다. 이 사람은 처음에 월급을 받은 사회생활을 나중에는 자기 사업을 해서 큰 돈을 벌었다. 임상에서 본 편재를 가진 사람이 돈을 잘 번다. 앞서 식상이 재물의 오행을 창출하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그런 측면에서 식상과 재성이 튼튼한 경우 재물면에서 좋은 사주라고 했다. 다만 일간 힘이 강해서 그러한 재성을 통제할 수 있다. 자신이 뜻하는 글자, 즉 일간의 힘이 강하려면 일간의 뿌리가 되는 인수가 많거나 일간을 도와준 비겁이 많은 경우를 말한다. 다만 비겁이 많아서 일간의 힘이 강한 사주는 재물에 있어서 불리하다. 비겁이란 나의 동료이기도 하지만 나의 경쟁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따라서 인수의 힘이 강한 사주, 특히 월주의 인수가 들어있는 경우 일간의 힘이 강하다고 한다. 특히 물론 명리학적으로는 일간의 힘을 분석하는 이론이 존재하지만 이 책에서는 기술하지 않을 것이다. 포괄적으로 설명하면 월주의 인수가 자리 잡고 있으면 그 인수 또한 튼튼한 경우 일간의 힘이 강하다고 한다. 학문과 재물은 함께하기 어렵다. 예를 들어서 나를 뜻하는 오행목이 학문의 오행은 수이고 돈을 뜻하는 오행은 토가 된다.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으므로, 즉 목의 오행이 토 오행 극함으로 토오행이 재미가 되는 것이다. 그러나 토오행은 수오행 극하게 되므로 재물을 취하면 취할수록 학문의 자부심 등은 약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지나치게 재물 탐하다가 내 생명 뿌린 인수를 파괴하는 형태가 되게 된다. 돈 앞에선 부모나 명예, 자비심을 버리는 경우라고 할까. 만약 나를 뜻하는 오행이 역시 목일 경우 내 사주팔자에서 목오행은 많고 재물 뜻하는 토오행이 적으면 형제끼리 재물 놓고 싸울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런 경우 부모는 그런 점까지 잘 살펴서 아이들의 앞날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요즘에는 지식으로 돈을 벌 수가 있으니 내 사주에 인수가 있고 재성이 없다고 해서 무력감을 느낄 필요 없다. 단지 재성과 인수 관계를 잘 살펴서 지나치게 재성이 강한 경우 인문학적인 관점도 갖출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하다. 부모가 오행일치를 좀 더 잘 이해하면 자녀 타고난 특성을 발휘하는 데 도움을 줄 방법을 더욱 쉽게 찾을 수가 있다. 사례의 주인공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명리학에서는 사례의 주인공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육친의 해석이 달라지면 먼저 성별을 확실하게 살펴본다. 음과 양을 본다. 이는 정신학에서 대상을 이해할 때 가장 먼저 외향 성향이 강한지 내향 성향이 더 강한지를 보는 것이다. 이때 음과 양은 적절하게 균형을 이루면 에너지가 중요를 지킬 수가 따라서 일차적으로 양과 음으로 전체의 오행이 균형을 일으키고 있는지 본다. 자신을 상징하는 오행의 힘을 본다. 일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 태어난 날, 즉 월주에서 땅의 기운을 상징하는 글자인 월지와 자기가 태어난 날, 일주에서 땅의 기운을 상징하는 글자 일지다. 이 두 모행이 자신이 상징한 글자, 즉 일간을 도와준지 아닌지를 살핀다. 인간은 하늘과 땅 사이에 존재하고 있어 둘 사이에서 서로 기가 잘 통해서 궁조는 일간에 도움이 되는지를 보는 것이다. 사례의 주인공 한여름날 갑목이다. 월지에 해당되는 오화는 육친으로 상관에 해당되면서 계절로는 목의 기운이 쇠퇴해가는 여름 상징이다. 금이 목을 극하므로 일주로 만나는 내 아이 특성. 갑자일주 자연상으로 넓은 연못이나 강의 수양버들 나무 그림자가 드리운 모습에 따라 소오행의 도움을 받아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고자 하는 심리가 강하다. 아직은 나무가 어린 상태다. 그러나 미래를 위해서 의욕적으로 발전하고 노력하는 모습이다. 자신과 의지가 강한 특성을 소유자다. 자기만의 뚜렷한 소신이 있고 매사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분별력도 지니고 있다. 논리적인 면도 있고 이해력도 있다. 재치있는 발상을 자주 함으로 예술적인 소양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다. 갑인일주 자연상으로 이른 봄날 피어오른 나무줄기 상이기도 하고 두 개 아름드리 나무가 서 있는 모습이다. 추진력이 강하고 발전적이며 미래지향적인 특성을 소유자다. 따라서 남들보다 먼저 앞서 나가는 기상이 강하며 꿋꿋하게 자신의 의지를 관철하려고 한다. 자존심이 대단히 강하고 경쟁적이며 부정고 타협하지 않는 면모를 본다. 그것 자체가 큰 장점. 다만 그런 면에서 주변에 <clears throat> 고집이 세다는 인상을 줄 수 있다. 갑진 자연상으로 아름드리 나무를 상징해 갑목이 촘촘한 봄날을 상징하는 진토에 뿌리를 에서 잘 자라고 있는 나무 모습이다. 매사에 끈기가 있고 집념이 강하다. 자신만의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진격하는 면모를 본다. 그런 모습도 명랑하고 인정이 많다. 다만 강직한 면이 있어서 때론 그것이 다소 욱하는 성향으로 나올 수도 있다. 남을 통제하려는 지배욕구를 보일 수 있다. 남의 굽힌 것을 그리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나 대체로 판단력이 뛰어나므로 크게 걱정할 것은 없다. 갑오일주 이 경우 갑은 양기가 성장해 나오는 형상, 오늘 양기 확산이 극에 달한 때를 의미한다. 자연상 나무에서 꽃이 핀 상태 또는 아름드리 나무가 햇낮에 햇빛을 강렬하게 받는 상태라고 할 수 있다. 바짝 말라버릴 수가 있으므로 경우에 따른 수기, 즉 물 기운이 필요하다. 일주가 갑오인 사람들은 일단 두뇌가 명석한 경우가 많다. 언변도 뛰어나다. 추구과정 이상도 보통 경우가 높다. 늘 바쁘게 활동하는 것을 좋아하면서 명랑하고 순발력 있고 다른 사람 마음을 헤아리고자 마음을 쓴다. 성실하고 책임감이 있으며 표현력이나 감각적인 능력도 뛰어나서 창의적인 면에서 성취를 이뤘다. 한편 권위정은 자유분방한 면도 볼 수가 있다. 갑신일주, 자연상으로 큰 바위에 있는 소나무의 형상이다. 역시 두뇌가 명석하고 재능이 많으면서 창의적인 면도 뛰어날 가능성이 있다. 늘 변화를 추구하는 타입에서 인기면도 능하다. 위기와 오히려 이를 극복해서 기회로 만들어가는 면도 높다. 자존심이 강해서 불필요한 조언이나 간섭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권위를 중시하는 면도 있다. 한편으로는 있고 의협심이 강해서 주변에 어려운 사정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도우려고 한다. 다만 때로는 예민하고 자신을 통제하는 면에 있어서 내적으로 쉽게 상처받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다. 갑술일주, 자연 현상으로 발아된 씨앗이 가을 낙엽 속에 묻혀있는 모습이다. 겉은 연약한 듯 보이지만 내면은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가득 차 있는 형상이다. 이 일주를 가진 정의하면 거목으로 자라날 희망과 의지가 굳건한 상태라고 했다. 뛰어난 두뇌와 지혜가 그런 특성을 잘 받쳐줘서 무슨 일이든 헤쳐나가는 능력의 소유자, 더욱이 독립적이고 자율성도 강해서 혼자만의 힘으로 성취를 이룰 수가 없다. 인간관계에서 처세술이 일어나고 언변도 좋아서 주위 사람들 잘 설득해가면서 앞으로 나가는 타입이 많다. 그런 특성이 자신의 위엄과 품위를 지키려는 면과 연관돼서 리더십에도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다. 을해일주, 자연성으로 꽃이 피어날 때 기다리는 화초 같은 모습이다. 또는 물이 있다는 연꽃의 현상을 나타내겠다. 우아하고 고상한 품위를 갖추고 있으면 사물에 대한 표현 능력이 남다르다. 보통 사람보다 여러 재능이 뛰어날 가능성이 높다. 사물과 인간에 대한 이해력도 지니고 있으며 지식을 흡수해서 자기 것을 만드는 능력도 우수하다. 한 가지 일에 몰두하는 능력도 지니고 있다. 따라서 자신이 지닌 재능 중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집중한다면 큰 성취를 이룰 수가 있다. 양심적이고 정직하면서 조용하고 인정이 많은 성품의 소유자이기도 하다. 일주 자연현상으로 동이 트기 전에 피어오르는 밤안개의 모습을 상징한다. 한겨울에 얼어붙은 땅을 상징하는 축토의 을목이 뿔을 내리고 있는 형상이다. 그래서 자신의 기세를 펼치지 못하고 매우 강력하다. 한겨울의 척박한 환경에서 희망의 기운을 펼치면서 자신의 꿈과 이상을 묵묵히 실천해가는 모습이 감동적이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조용하고 내성, 자기 주관이 강하지만 인간관계에서는 가능한 우아하고 합리적으로 대처해나가는 편. 그러나 내면은 강한 집념과 인내심을 가득 품고 있다. 따라 현실을 뚫고 목표를 위해서 꿋꿋하게 나아가는 강한 면모의 소유자이기도 하다. 을묘일주, 작은 나무 잔디를 상징하는 을목이 성장세를 맞이해서 양기를 크게 발현할 수 있는 때를 만난 현상이다. 자연현상으로 봄날에 잎이 무성하게 피어난 나무의 모습을 비유할 수 있다. 전형적인 유인해강 타입이다. 자기주관이 뚜렷하며 고집이 있다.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가득 차서 의욕과 패기가 넘친다. 목표를 향해 돌진함으로 그만큼 성취일 가능성도 높다. 이상적인 욕망이 크고 자신감이 충만하면서 다재다능한 면모도 지녔다. 그만큼 늘 많은 일에 둘러싸여 있을 여지가 있다. 겉으로는 유연하고 타협하는 것처럼 보여 내면으로는 자기만의 가치관이 뚜렷하다. 따라서 남의 밑에 일하기보다는 스스로 사람들을 이끌고 나가는 면이 강하다. 한편으로 선하고 인정 많은 성품이 인간관계에서 바람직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 을사일주, 자연현상으로 초원에 꽃이 핀 모습이다. 여기서 을은 양기 성장 끝난 목의 상징, 산은 양기 확장하고 분산하기 시작한 때를 의미한다. 따라서 이 일주는 끝없이 새로운 변신을 시도하는 특성이다. 특히 자기 성장시키는 욕구가 매우 강하다. 다재다능하고 감각적이며 자기 표현도 뛰어나다. 그런 면을 잘 개발하면 예술 분야 등 창의적인 분야에서 성취를 이룰 수가 있다. 기본적으로 다정하고 명랑한 성품으로 소유자로 대인관계가 매끄럽고 재치와 순발력이다. 임기응변도 뛰어나다. 따라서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주위 사람으로부터 존중과 사랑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을목의 특성상 겉으로 부드러워 보이나 내면으로는 자기주장이 뚜렷한 편이다. 을미일주, 자연성을 메마른 땅에 돋아난 나무상을 나타낸다. 굳은 지로 조용히 앉아서 비가 내리기를 기다리는 모습이다. 강한 생명의 뜻을 이루는 의지가 결연하다. 그러한 생명과 의지로 위기 순간에도 쉽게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어려움을 이기고 나가는 인내심이 강하고 매사에 침착하게 대응하는 면이 있다. 인간관계 부드럽고 온화한 모습을 보이면서 인정이 많아서 어려운 사람을 그냥 보아 넘기지 않고 도움을 주려고 애쓴다. 모든 일에 정직하고 합리적으로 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수리 능력과 창의력이 뛰어난 능력이 많아서 그런 면이 필요한 분야에서 원하는 성취를 이뤄나갈 수 있다. 다만 때로는 계산적으로 행동하는 면이 있다. 을유일주, 자연적으로 바위 있는 작은 나무를 상 감각이 남다른 데 있다. 자기만의 개성과 취미를 발전시키는 욕구가 강하며 능력도 뛰어나다. 따라서 목표를 이뤄나가는 과정이 험난하더라도 잘 극복해서 명성을 드날릴 가능성이 있다. 책임감 있고 도전의식이 강해서 한번 하기로 결단한 일은 반드시 실천하려고 한다. 인간관계에서 유순하고 단정한 성품을 발휘하면서 의리가 있다. 다만 때로는 자기를 비판하고 통찰하는 면이 강해서 심리적 피로감을 느끼기가 쉽다. 병자일주, 자연스러운 강가에 태양이 비추는 모습을 상징한다. 병화 기세가 아직 완전히 싹을 틔우지 못해서 발화 상태로 있는 현상이다. 자기 뜻을 펼쳐나가려 하지만 아직은 뒷심이 부족한 면이 있을 수 있다. 진취적이고 자유분방하며 항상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염원하는 특성이 매우 강하다. 동시에 책임감도 강해서 맡은 일을 합리적으로 수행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공명심과 정의감이 있으며 독립적인 면이 강해서 남의 도움을 받는 것을 싫어하는 성향도 보인다. 독창적이고 창의력과 표현력이 뛰어나므로 그러한 특성을 요구하는 분야에서도 성취를 이룰 수가 있다. 병인일주, 자연성으로 아침 햇살이 산등성을 타고 솟아오르는 모습 또는 큰 나무 햇빛이 비친 모습을 상징한다. 의욕과 열정이 가득 차서 밝은 세상으로 나가려는 목표를 세우고 자신을 불태운다. 한마디로 가슴을 활짝 열고 세상을 향해서 큰 호흡을 내뿜는 모습이다. 그만큼 성공과 출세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 매사에 낙천적이고 명랑하면서 밝고 화려한 것을 좋아한다. 주변에 있는 예쁘고 멋있는 것을 큰 의미를 부여한다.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선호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즐긴다. 감수성도 풍부하고 적극적이며 예술적 역량도 우수하므로 그런 분야에서 큰 성과를 발휘했다. 병진일주, 병화 역량이 크게 살아나는 시기로 자연상 봄날 여름 들판에 떠오른 태양의 모습을 상징한다. 태양이 용을 타고 있는 형상으로 남들 위해 서려는 마음이 강하다. 세상 이치에 밝아서 사람을 다루는 수완이 뛰어나고 사회활동 역량이 남다르다. 명령이 강하고 호탕하면서 남 앞에 나서는데 망설임다. 특히 지배 욕구가 강한 리더 모습 면모를 보였다. 그러면서도 자신 장단점을 잘 알아서 주위 환경에 맞춰나가는 면도 우수하다. 또 침착하고 끈기가 강하다. 원만하고 사교적이고 친화력도 높아서 리더로 성공할 자질이 충분. 병오일주. 자연상은 붉게 타오르는 태양이 한낮을 만나서 그 장렬함이 극에 달한 모습이다. 온천지가 밝게 빛남으로 비밀이 없다. 자유분방하고 솔직하고 개방적인 면은 일주가 지닌 장점이다. 매사 자신감이 차있고 적극적이고 진취적이며 말솜씨가 뛰어나다. 명랑하고 호탕하면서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좋아한다. 이와 관련된 취미를 갖고 이를 추구하는 것에 큰 의미를 둔다. 다만 앞으로 나갈 줄만 알고 뒤로 물러설 줄 모르는 저돌적인 면이 낭비를 불러올 가능성도 있다. 인간관계에서 예의를 중시한다. 분명히 단정하고 처소설 면에도 모자람이 있다. 자존심 강하고 조급하나 뒤끝은 없는 편이다. 그러나 역시 지나친 자신감과 조급함에 대해서 약간의 여유가 필요하다.